안녕하세요. 국민칸막이 경남점입니다. 네, 여기는 현재 대구이고요. 여기는 지금 강의실 추가로 3개를 만든 곳인데 옆에 호실에서 기존에 학원을 운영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강의실만 추가로 3개가 필요해서 확장공사 진행 도와드렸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복도 쪽은 전부 다 통유리 칸막이를 넣어서 개방감을 최대한 강조를 했고요. 네, 색상은 all white, 문짝은 큰 문으로 전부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방에는 전부 칠판이 들어가 있어요. 칠판 사이즈는 2100에 900. 네, 이렇게 전부 다 벽면에다가 칠판 부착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전부 창을 하나씩 타공을 해서 네, 이렇게 방 어디서든 아이들이 공부하는 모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창을 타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방에 콘센트가 없어요. 전기공사가 따로 안 들어올 거라. 그래서 저기 첫 번째 방에서 이렇게 해서 콘센트로 해서 따로 이렇게 멀티탭을 이렇게 뺄 수 있도록 이렇게 타공을 5cm, 5cm, 네, 콘센트 헤드가 들어올 수 있도록 크게 타공해놔드렸고요. 네. 복도 공간은 굉장히 넓게, 복도도 자습 공간으로 따로 사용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2m 20으로 맞춰드렸습니다. 유리는 전부 다 강화유리고요. 이렇게 지금은 너무 휑해 보일지 몰라도 여기 이제 간판 하시면서 시트지 작업을 같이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더 이뻐질 거예요. 프라이버시 지켜지고요. 네, 여기까지 국민칸막이 경남점이었습니다.